혹시 최신 태블릿으로 스마트한 일상과 엔터테인먼트를 동시에 즐기고 싶으신가요? 레노버 탭 엠 텐 플러스 삼 세대는 긴 배터리 수명과 선명한 십 인치 FHD 디스플레이로 언제 어디서나 생생한 화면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전면과 후면에 팔 메가픽셀 카메라가 탑재되어 영상통화와 셀카 촬영도 문제없어요. 사 기가바이트의 넉넉한 메모리와 백이십팔 기가바이트의 저장 공간으로 다양한 앱과 콘텐츠를 빠르고 쾌적하게 즐기실 수 있으며 안드로이드 십이 이상 운영체제로 최신 기능도 누리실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세련된 회색 컬러로 스타일리시함까지 갖춘 이 태블릿은 여러분의 일상에 스마트함과 편리함을 더해줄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